안녕하세요, 강이사입니다. 오늘은 작전주 공략집 여섯 번째 영상을 촬영 중에 있고요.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패턴에 관한 내용이에요. 급등주 패턴에 관한 내용인데, 여러분들 세력들도 항상 조정만 주고 개미를 털기만 하진 않거든요. 세력들도 분명히 주가를 올릴 때 주가를 올리고 싶은 패턴이 있어요. 이러한 패턴들이 나오면은 세력들도 주가 상승을 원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이 가능한 건데, 제가 오늘 그 패턴에 대해 설명드릴 거고요. 이 패턴도 마찬가지로 제가 아직까지도 사용하고 있는 패턴이고 제 주 매매 방식 중에 하나인 패턴인데, 자, 그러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제가 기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건데, 오늘 설명드릴 패턴은 어떤 패턴이냐면은 역배열에서 자주 나오는 패턴이거든요. 제가 삼성전자 차트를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지금 삼성전자 차트가 역배열이잖아요. 누가 봐도 역배열이고 차트가 굉장히 좋지가 않죠. 반등을 하려면은 수많은 매물대들을 뚫고 올라가야 되는 역배열이에요. 자, 여러분들 근데 요런 역배열에서 강한 거래량과 많은 거래량을 동반한 요 이평선들을 다 뚫고 올라가주는 장대 양봉이 나온다면은 그때부터 우리는 그런 종목들을 모니터링을 해야 되거든요. 여기까지는 이해가 가시죠? 주가가 역배열로 돼 있고 이평선 아래에 있는데 어느 순간에 갑자기 강한 거래량을 동반한 큰 장대 양봉이 나오면은 우리는 그 주식을 반드시 모니터링 해야 되는데요. 자, 그러면은 실제 작업이 들어간 차트를 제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부국철강이라는 종목이 있었어요. 제가 과거의 차트를 보고 있는데 이천이십일 년 사월 달에 차트를 보고 있어요. 부국철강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이 평소에 거래량도 적고 큰 상승도 하지 못하고 역배열에 있어요, 주가가. 자, 그렇다는 의미는 요 종목에 현재 누구도 관심이 없다. 과거에 이때는 누구도 관심이 없었고 아무리 주식의 고수라 할지어도 이런 부분에서 매수하는 거는 불가능해요. 왜냐하면 어떤 시그널이 없었으니까. 요 기간 동안 특정한 시그널이 없었기 때문에 주식에 돌을 트신 분들도 요런 기간에서 매수하는 거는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제가 말한 대로 역배열이죠. 자, 근데 보시면은 갑자기 강한 거래량을 동반한 모든 이평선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왔어요. 강한 거래량을 동반하고 모든 이평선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왔다면은 요때부터 우리는 요 주식을 모니터링을 반드시 해야 돼요. 매수하라는 의미는 아니에요. 요때 매수하는 거 절대 아니에요. 모니터링을 한 다음에 주가가 크게 밀리지 않고 거래량이 빠지지 않는다면은 요 주식은 한 파동 더 아니면은 두 파동 더 상승을 줄 가능성이 있는 건데요. 주가가 크게 밀리지 않는다는 거는 무슨 의미냐면은 바로 전 고점 부분에 지지 라인을 형성하면서 이 부분 아래로 밀리지 않고 거래량이 조금 유지가 된다면은 상승할 확률이 있는 건데요. 주가가 크게 밀리지 않는다는 거는 전고점 밑으로 밀리지 않는다는 의미고, 거래량이 유지가 된다는 거는 요 거래량이 유지가 된다는 게 아니에요. 만 케이, 만 케이 거래량이 계속 유지가 된다는 게 아니고, 평소 있잖아요. 평소 이십만 주 내지 십오만 주 정도 거래량이 나왔는데 요거보다 몇 배 많은 거래량, 요거보다 네 배 이상의 거래량 정도가 나오면은 거래량이 유지된다, 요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자, 그러면 차트를 쭉쭉 볼게요. 거래량이 유지가 됐고 주가가 안 밀렸죠. 주가가 아직 안 밀렸어요. 거래량도 유지가 되고 있고요. 쭉쭉 보면은 거래량이 점점 적어지고 있죠. 거래량이 점점 적어지고 있는 형태는 제가 과거에 올려드린 영상과 최저 거래량의 비밀의 조건 검색식을 잡는 영상, 여기에도 공개가 돼 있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차트를 계속 보면은 거래량이 줄면서 주가가 안 밀리네요. 주가가 크게 안 밀리고 쭉쭉 더 보면은 주가가 급등을 하기 시작을 해요. 요런 패턴이 여러분들 생각보다 되게 자주 나와요. 요런 패턴이 나오면은 세력들도 웬만하면은 빠른 시일 내에 주가를 올리는 경우가 대다수고, 매수 급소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으로 잡아볼 수 있는 거겠죠. 이런 부분에서 매수 급소를 잡고 이 부분을 이탈을 하면은 우리는 그 주식을 손절해버리면 됩니다. 하지만 요런 패턴이 나오면은 세력들도 주가가 올라가기를 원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주가가 빠른 시일 내에 올라갈 확률이 꽤 있어요. 그 이후로는 요렇게 흘러갔는데 어차피 요런 데서 매수를 하면은 여기서 매도 절대 못해요. 제가 보기에는 요런 자리에서 매도했어도 굉장히 잘한 거고 여기서 매도 절대 못하니까 요런 차트는 일단 생략을 할게요. 자, 그리고 차트 하나를 더 볼 건데 안트로젠이라는 종목이에요. 요 종목은 요 종목의 이천이십 년 오월 차트를 볼 건데 여러분들 누가 봐도 역배열이죠. 주가가 역배열로 흘러가고 있고 거래량이 그래도 어느 정도 나와주고 있긴 했는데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역배열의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매수하기는 상당히 까다롭고 어려운 케이스예요. 요 시기에는 아마 아무도 관심이 없었지 않을까, 요 시기에 매수하기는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되는데 흐름을 좀 보면은 어느 날 갑자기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양봉이 나옵니다. 모든 이평선을 돌파한 장대 양봉이 나오죠. 자, 그러면 제가 뭐라고 했죠? 여기서 바로 매수하라고 했나요? 절대 아니죠. 여기서 바로 매수하는 거 절대 아니에요. 흐름을 좀 지켜보시면서 거래량이 유지가 되는지, 주가가 빠지지는 않는지 이런 부분들을 관찰하면서 접근을 해야 되죠. 전 고점 부분, 주가가 이 부분 밑으로 빠지면은 볼 필요가 별로 없겠죠. 자, 그럼 쭉쭉 보면은 주가가 너무 올라갔죠. 주가가 너무 올라가가지고 요거는 전날에 상한가 떴으니까 당연한 결과인데 주가가 너무 올라가가지고 일단은 부담스러워요. 그래도 흐름을 한번 쭉쭉 볼게요. 주가가 빠지지도 않고 거래량이 쭉쭉 유지가 되다가 이렇게 시원하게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이렇게 상한가 종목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이 패턴은 상한가 종목도 해당되는 패턴이고, 자, 그리고 차트 하나를 더 볼 건데 광동제약이라는 차트를 볼 거예요. 주가가 한번 쭉 밀렸죠. 코로나로 인해서 주가가 한번 쭉 밀렸는데 아직도 역배열이에요. 역배열인데 정배열로 바뀌려고 하고 있죠. 이 시기에는 아마 모든 주식들이 이런 차트를 띄웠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때 광동제약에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을 것 같지 않은데, 자, 근데 흐름을 보면은 어느 날 거래량을 동반한 모든 이평선을 돌파한 음봉이 나오는데 상승형 음봉이죠. 상승형 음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요 영상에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고 과거의 멤버십 전용 영상에도 조건 검색식을 찾는 방법과 상승형 음봉의 모든 비밀을 풀어놓은 영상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상승형 음봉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요 영상을 보시면 돼요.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을 전부 보시고 본인 걸로 만드시면은 차트가 눈에 들어오면서 세력들이 장난질 치는 게 조금씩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럼 요렇게 거래량을 동반한 강한 상승으로 상승형 음봉이 나왔죠. 마찬가지로 주가가 밀리지 않고 거래량이 유지가 된다면은 추가적으로 상승을 줄 확률이 있는 거죠. 쭉쭉 보면은 조금 밀리긴 했네요. 조금 밀리긴 했어요. 이 부분에서 좀 많이 헷갈렸을 포인트예요. 제가 보기에는. 쭉쭉 더 볼게요. 양봉이 하나 뜨고 주가를 회복해가면서 샛별형 캔들이 뜨네요. 샛별형 캔들 강의도 제가 올려드린 게 있죠. 그리고 요렇게 강한 상승을 보여주네요. 여러분들 요 상승을 보면은 광동제약의 최초의 시그널은 최초의 시그널은 여기에요. 최초의 시그널은 여기고 매수 급소를 잡는다면은 이러한 부분들에서 확인을 해보고 매수 급소를 잡을 수도 있고, 단타 하시는 분들이나 급등주 쫓으시는 분들은 이러한 부분에서 단타를 하시거나 급등주를 쫓아가시고 익절을 할 수도 있고 손절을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최초의 시그널은 여기에요. 모든 이평선을 돌파한 강한 거래량이 실린 상승, 최초의 시그널은 이 부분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무조건 요 기법이 무조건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니에요. 주식시장에 백 퍼센트인 기법은 절대 없어요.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명심을 하셔야 되고, 모든 이평선을 뚫고 양봉이 나오고 거래량이 나왔지만은 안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안 가는 경우도 한번 설명을 해드릴 건데, 유에스티라는 종목이 있어요. 이 종목도 모든 이평선을 아직 뚫지는 못했지만 강한 거래량이 나왔어요. 그럼 이때부터 슬슬 관심이 가겠죠. 하지만 모든 이평선 위로 올라오지 않았으니까 아직까지는 확실하지 않아요. 그리고 다음날 거래량이 유지가 되면서 모든 이평선을 돌파한 장대 양봉이 나왔네요. 자, 그럼 쭉쭉 흐름을 볼 건데 거래량도 유지가 되면서 주가가 꺾이지 않고 있죠. 갈 것 같아요. 상승이 한 번 더 나올 것 같은데 결국에는 요렇게 죽어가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요런 형태도 여러분들 굉장히 많아요. 이 부분에서 수익을 내려면 낼 수도 있겠지만 욕심이 많으신 분들은 요런 차트에서 무조건 당해요. 흐름을 더 보면은 결국에는 요렇게 올라가기는 했지만 결국에는 요렇게 올라가기도 했고, 최초의 시그널을 보면은 이 부분이 최초의 시그널인 것도 맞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이 부분에서 안 당할 수가 없어요. 요렇게 주가를 조정을 주고 가면은 웬만하면 당할 수밖에 없으니까 요렇게 개미들을 털고 가고 흔들고 가는 경우도 종종 있기는 한데, 아마 요 영상이 공개가 되고 조회수가 조금 높아지면은 이런 현상들이 더욱더 많아질 거예요. 현재는 열 종목 중에 두세 종목들이 이렇게 크게 털고 간다, 이런 느낌이었다면은 영상의 인기가 많아지면은 열 종목 중에 여섯, 일곱 종목들은 이렇게 털고 이렇게 혼란을 주고 가겠죠. 여러분, 그리고 극단적인 예시도 하나 보여드릴 건데 제일파마홀딩스라는 종목이에요. 제일파마홀딩스라는 종목인데 역배열이죠. 그리고 제가 말한 대로 모든 이평선을 돌파한 양봉과 거래량 이렇게 떴는데 여기서부터 우리는 모니터링을 해봐야 된다고 했죠. 모니터링을 해봐야 되는데 다음날 보니까 상한가를 가버렸네요. 이런 종목들은 못 잡는 거예요. 이런 종목들은 어쩔 수 없이 잡을 수가 없는 거고 너무 높게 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잡을 수가 없고요. 그래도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될 게 이런 것들을 보시고 이런 좋은 것들을 보시면은 이날 종가에 너무 잡고 싶을 수도 있어요. 이날 종가에 너무너무 잡고 싶고 너무 매수하고 싶으신 마음이 드실 수도 있는데 이런 케이스는 굉장히 드물기 때문에 이날 종가에 매수하시면은 절대 안 돼요. 항상 우리는 확인하고 지표가 나왔을 때 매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 일부분만 보시고 매수하지 마시고 꼭 며칠 더 흐름을 지켜보신 다음에 주가가 밀리지 않으면서 거래량은 유지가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꼭 확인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런 부분들도 헷갈릴 수 있어요. 이런 자리에서 역배열이잖아요. 근데 강한 거래량과 주가가 어느 정도 상승이 나왔어요. 근데 제가 말한 모든 이평선을 돌파하지 못했죠. 모든 이평선을 돌파하려고 장대 양봉이 나오려고 했으나 매물 소화의 실패로 윗꼬리가 길게 달렸죠. 그러니까 요거는 돌파하지 못한 거예요. 근데 초보자분들은 여기서 오해를 할 수가 있어요. 오해를 하시고 매수를 해버리시면은 요렇게 흐르겠죠. 매물 소화 실패했다는 거예요. 돌파하지 못했다는 거는 항상 돌파했는지 못했는지 돌파 유무가 중요하고 주가가 유지되는지 거래량이 빠지지 않는지 그런 부분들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면은 오늘 내용의 핵심은 뭐냐면은 평소에 잔잔하고 역배열이던 주식들이 갑자기 강한 거래량과 장대 양봉으로 인해서 모든 이평선들을 돌파했는지, 이렇게 모든 이평선들을 돌파하고 강한 거래량이 나온다면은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요 종목을 모니터링 해볼 가치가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 그리고 주가가 밀리지 않으면서 거래량이 평소보다 더 많은 거래량이 유지가 된다면은 매수 급소가 나올 수 있고, 그러한 종목들은 추후에 한 번 더 상승 파동을 보여줄 확률이 있다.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고요. 항상 강조드리지만은 모든 기법에는 백 퍼센트가 없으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 백 번 이상 소액으로 연습해 보신 후 실전에 적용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현재 시장이 그렇게 좋지는 않으니까 항상 신중하게 대응하시기를 바랄게요. 이상으로 영상 마무리하고요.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